자, 오늘은 칼 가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요건 제가 김밥 자를 때 썼던 그 칼이죠. 이게 지금 산지 얼마 안 돼 가지고요. 지금 길이 아직 안 들었어요. 자, 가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 텐데, 자, 숫돌이 필요하겠죠. 자, 요게 이백사십 방짜리 숫돌입니다. 항상 숫돌은 같은 사이즈를 두 개 정도 같이 구매를 해주셔야 나중에 평탄화 작업할 때 이런 식으로 쓰기 때문에 두 개가 같이 있는 게 좋아요. 자, 이백사십짜리는 거칠게 날을 날려주는 겁니다. 다음에 삼천 방짜리, 천 방짜리. 자, 이 숫자가 이백사십 방짜리, 삼천 방짜리, 천 방짜리가 있잖아요. 이백사십, 숫자가 낮을수록 거친 거예요. 날을 더 잘 날릴 수 있다는 거고, 어, 숫자가 올라갈수록 좀 더 미세하게 연마를 할 수 있다. 자, 이걸로 보통 날을 만들어 주고요. 날을 세울 때는 보통 삼천 방이나 천 방을 많이 이용합니다. 자, 그리고 칼을 갈 때 이렇게 물에다가 보통 우리가, 어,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담가놔요. 이거를 물에 안 담그고 이렇게 숫돌을 갈게 되면 이 마찰력 때문에 숫돌이 망가지고 칼도 금방 무뎌지게 되죠. 그래서 물에 담가서 부드럽게 연마하기 위해서 물에 담가 놓는 거예요. 숫돌도 더 오래 쓸 수 있는, 어, 장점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공간이 떠 있죠. 이것도 제가 숫돌을 오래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자꾸 이제 평탄 작업을 해줘야 좀 더 숫돌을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이고요. 자, 이런 가이드가 하나 있으면 좋아요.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평탄화 작업을 한 다음에 칼 끝에 날을 세울 거예요. 그래서 그때는 초보자도 쓸 수, 쓸 수 있게 이런 가이드 같은 걸 이렇게 껴서 갈게 되면 이런 이제 일정한 날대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 특히 이런 가이드를 같이 사용할 것을 권해드립니다. 자, 그런 거 이렇게 이제 또 숫돌을 깔 때 쓸 수 있는 이런 걸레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겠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한 십 분 정도 물에 담가 놨으니까, 자, 지금부터 한번 칼을 한번 갈아 볼게요. 자, 먼저 날을 날려줄 거기 때문에 이백사십 방짜리를 이런 식으로, 보통 이런 식으로 깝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평, 이 숫돌이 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다음에 요 위에다가 이백사십 방짜리를 올려줍니다. 그럼 다 고정이 되죠. 자, 갈아 볼게요.
날을 처음부터 세우는 게 아니고요. 먼저 이 양쪽에 있는 날을 날려줍니다. 사선으로. 자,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. 자, 계속 밀어주세요. 끝에 골고루 다, 끝에, 가운데, 다음에 이 끝에는 이렇게 칼을 돌려서 이렇게 밀어주면 되겠죠. 자, 양쪽 다 가는 거고요. 나중에 날을 세울 때는, 어, 쓰시는 칼의 용도와 이제 칼 가시는 분에 따라 틀리는데 보통 칠 대 삼, 뭐 육 대 사 비율로 날을 세워줄 때 갈아주시면 됩니다. 저는 육 대 사를 쓰는 편이에요. 자, 반대쪽도 먼저 날을 세우기 전에 평편하게 이렇게 해서 날을 날려줍니다. 자, 반대쪽도 번갈아 가면서 쭉쭉 밀어주세요. 이 가운데다가 이렇게 힘을 주다 보면 나중에 이쪽이 울퉁불퉁 해가지고 아까 같이 가운데가 붕 뜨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칼을 밀 땐 쭉쭉 밀어서 전체적인 면을 쓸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좀 더 숫돌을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이고, 중간중간에 물을 이렇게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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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궈서 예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물이 너무 많이 나도 안 돼요. 그러면 칼이 갈리질 않아요. 자, 시간 관계상 제가 이제는 날을 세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날을 세울 때는 이 가이드를 끼웁니다. 그러니까 초보자들 하실 때는요, 칼을 삼 등분을 해서 이쪽, 가운데, 끝, 앞에, 가운데, 끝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먼저 칼을 이렇게 잡았잖아요. 이쪽을 해서 먼저 쭉 좀 밀어줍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이드를 잡고요. 이 가이드가 흔들, 흔들리지 않게 하려면 가이드를 고정하고 이런 식으로 밀어야 되겠죠. 자, 천천히. 자, 손 다치지 않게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끝에 됐죠? 자, 살짝 미세요. 가운데.
칼은 갈아서 쓰는 거기 때문에 어, 노하우가 다른 게 없어요. 내가 한번 자꾸 갈아봐야 돼요. 많이 갈아보다 보면 또 갈다 보면 잘 칼이 안 될 때가 있죠. 시행착오를 자꾸 겪는 거야. 또 계속 또 갈릴 때까지 잘 날이 설 때까지 갈아보는 연습을 하다 보면 어, 언젠가는 칼이 잘 듭니다. 자, 저는 이쪽을 육을 해요. 그리고 반대쪽을 사를 합니다. 자, 또 가이드를 고정해서 이쪽을 아까 했을 때는 밀었죠? 그 이쪽은 약간 당긴다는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는 밀을 때 힘을 빼고 당길 때 힘을 주는 거고, 이쪽을 할 때는 밀을 때 힘을 주는 거죠. 당길 때 힘을 빼고. 이해됐죠? 이쪽을 할 때는 힘을 주고 빼고 힘을 주고 빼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, 이쪽을 할 때는 당길 때 힘을 주고 밀 때 힘 빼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. 가이드 살짝 이동해서 이쪽을 하는데 저는 이쪽을 사를 하고요. 이쪽을 육을 합니다. 육 대 사 비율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자, 이 칼이 날이 섰느냐 안 섰느냐를 어떻게 확인하냐면, 자, 물로 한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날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을 이렇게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만져보세요. 그러면 이 칼날이 이렇게 서 있는 느낌이 안 들 때 어떨 때 보면 이렇게 울퉁불퉁 이렇게 툭툭 이렇게 튀어나온 게 느껴져요. 거칠거칠하는 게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이 튀어나왔어요. 그러면은 이쪽이 너무 갈린 거예요. 반대로 이쪽이 튀어나왔다. 그럼 이쪽이 너무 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날을 섰는지 안 섰는지를 확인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날이 설 때까지. 자, 이런 정도 됐을 때 이제 숫도를 바꿔주는 거예요. 어느 정도 날이 날라갔다 그러면, 자, 이렇게 정리하면서 삼천 빵짜리를 하기 전에 천 빵짜리를 한번 해볼게요. 천 빵짜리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먼저 평탄화 작업을 해주고, 평탄화 작업을 해주고, 자, 날을 세웁니다. 가이드 껴서 가이드가 흔들리지 않게. 자, 마찬가지로 이쪽을 할 때는 당겨주고, 이쪽을 할 때는 밀어주고. 자, 천빵이나 삼천빵으로 이제 올라갈수록 이제 미세하게 잡아주는 거예요. 미세하게 날이 섰는지 안 섰는지를 체크하면서 해야 됩니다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예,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가 어제 한번 갈았기 때문에, 자, 날이 어느 정도 서 있어요. 미세하게 잡아주는 겁니다. 자, 초보자분들을 위해서는 이런 가이드를 쓰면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, 자, 날이 섰으면요, 어, 이렇게 깨끗한 이쪽에 이걸 수세미질을 해가지고 좀 깨끗하게 하거나, 아니면 이런 이제 행주를 좀 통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제거를 한 다음에 쓰셔야 돼요. 퐁퐁질을 좀 해서 약간 이제 고온 수세미로 해가지고 깨끗하게 해서 이제 조리할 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이상으로 칼 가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